영풍제지는 1970년에 설립돼서 1996년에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주요 사업은 화섬, 면방업계의 섬유봉, 실패 원자재인 지관원지와 골판지 상자용 라이너 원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지산업은 자본 집약적인 장치 산업으로 고정비의 부담이 크고 에너지 비용이 높은 산업으로 신규 시장 진입과 설비 증설에 좀 제약이 있는데요. 영풍제지는 원지에서 판지 및 상자에 이르기까지 수직 계열화를 구축함으로써 원재료 가격 변동분을 탄력적으로 제품에 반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실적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2021년도 연결기준 매출액은 1,206억 원, 영업이익 80억 원, 당기순이익은 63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매출액은 전년 대비 18.6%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21.6% 감소했으며 당기순이익은 34.4% 감소했습니다. 네, 이렇게 기업 정보 알아봤고요. 대표님, 어떤 공시 확인해 볼까요?
네, 영풍제지 바로 5월 3일 어제였습니다. 회사 조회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 미약정 공시에 대한 중간 공시가 있었는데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조회공시 요구입니다. 최대 주주 지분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조회공시에 대해서 회사는 미확정이다라고 좀 밝힌 바가 있었죠. 회사는 2022년도 1월 5일 한국거래소로부터 풍문 또는 보도에 따라서 최대 주주 지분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조회공시 요구가 있었고요. 회사에 대해서는 회사의 최대 주주인 그로스 제1호 투자 목적 주식회사에 확인한 결과 최대 주주는 3일 회계법인을 매각 주관사로 선정해서 매각을 추진 중인데 현재까지 구체적으로 확정된 바는 없다라고 좀 밝힌 바 있었죠. 지금 재공시 시점에서는 최초에 1월 5일 날 조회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이 좀 있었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거의 뭐 한 4개월이 경과가 됐기 때문에 2월 4일에 재공시가 한 번 있었고 그리고 5월 3일, 3개월이 지난 5월 3일에 중간 공시가 한 번 더 있었는데 지금 회사의 이 조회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에 대한 내용을 보면 뭐 진행 경과 사항에 대해서 뭐 구체적인 내용이 전혀 없어요.
네.
그런데 지금 언론을 통해서 좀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미 3월에 입찰 제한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이 사모펀드사를 포함한 10군데가 입찰에 좀 참여를 했다. 그래서 지금 회사의 실사 이후에 5월 중순에는 본입찰에 관련된 본계약이 체결될 예정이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저는 다소 좀 아쉽습니다. 지금 1월 달이 좀 됐기 때문에 최초 공시를 한 1월 5일의 내용에서 거의 뭐 추가된 어떤 부연 설명이 너무 전무하다는 거죠. 지금 조회 공시의 취지를 회사가 좀 많이 성실하게 좀 대응해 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오히려 지금 현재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 몇 군데가 참여를 해서 지금 세부적인 일정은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언제쯤 윤곽이 좀 드러날 것이다. 좀 가상의 좀 일정들을 좀 공유해 줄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물론 보도자료를 통해서 좀 나온 내용들은 회사의 공시, 즉 공식적인 답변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상황들이 많죠.
그렇죠.
우리가 언론 보도를 보고 사실상 이게 번복된 이 효과 또는 사실과 다른 보도 내용들도 또 너무 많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진행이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굉장히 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정상의 어떤 내용들을 보면 상당수 지금 3월 말 이후에 입찰 제한이 있었고 지금 5월 초에 실사 이후 그리고 5월 중순이면 회사의 어떤 가시화된 어떤 내용들이 공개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이렇게 지난 1월 영풍제지가 최대 주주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에 대해서 매각을 추진 중이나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안은 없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어제였습니다. 다시 재공시 기간이 도래했지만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답변을 했습니다. 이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대표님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 누가 인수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의 확장이나 또 시장 점유율도 달라질 것 같거든요. 대표님, 어떤 기업과의 M&A가 좀 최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지금 3월 말에 이 예비 입찰에 지금 참여한 기업들이 이제 한국제지, 깨끗한 나라, 그리고 사모펀드 한 10곳이 참여를 하면서 흥행을 했다라고 좀 밝힌 바가 있었어요.
네네.
그런데 이게 실사 과정에서 사업적인 어떤 시너지 부분에서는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제지사 쪽에 간다면 오히려 사업의 시너지 효과는 좀 있을 것이고요. 반대로 사모펀드 관리 하에 운영이 좀 된다면 valuation up 가치에서의 어떤 이 주가 가치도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사모펀드의 어떤 품보다는 그래도 사업회사의 좀 상호 시너지로 좀 작용되는 부분이 또 유리하지 않겠나 예상을 좀 해봅니다.
네.
지금 영풍제지의 주요 제품 서비스를 보면 이 지관용 원지 그리고 라이너 원지라는 품목이 있어요. 라이너 원지는 골판지 원료입니다. 골판지를 제조하는 원료고 지관용 원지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휴지심 있죠.
네.
휴지 펄프를 감싸고 있는 그 두꺼운 도화지 같은 그 휴지심을 지관용 원지라고 합니다. 전체 매출 포지션은 48.6%를 차지하고 있고 라이너 원지는 51.4%. 이 회사가 산업용지와는 좀 더 다른 특수용지라기보다는 오히려 포장용 용지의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매자 입장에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물건으로 좀 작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저는 사실상 이 매가가 최근에 나온 이 제지사들의 어떤 매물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거죠.
네네.
지금 아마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는 지금 2천억대로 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아마 원매자가 참여한 이후에 지금 상호 시너지 관점에서는 오히려 사모펀드보다는 지금 깨끗한 나라, 한국제지 등의 제지사 쪽에 오히려 좀 더 어필이 되지 않을까 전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어. 네, 이 대표님의 의견은 일단 사모펀드의 품보다는 제지사의 품으로 가는 게 좀 사업적으로 시너지 효과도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여기에 이제 부동산 개발업에도 뛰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동산 개발업 매각 메리트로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 업황은 사실 좀 관련 좀 없다고 봐요. 지금 부동산 개발업은 사실상 이 회사가 추진하고자 하는 영위하는 사업 부분이라고 좀 판단해 보는데 만약에 인수인 관점에서 그 사업에 대한 메리트라고 보기는 어렵죠.
네네.
지금 제지사, 사업회사가 인수 매물 물건으로 좀 낙점을 했던 이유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이 골판지 원지에 관련된 사업 부분을 확장하거나 이 사업이 사실상 코로나19의 효과 이후에 산업의 성장을 좀 가져왔어요.
어, 네.
지금 골판지 원지 가격도 지속해서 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이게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됐거나 엔데믹이 왔다고 해서 우리가 주문 포장하는 것을 우리가 끊지는 않죠.
네, 그렇죠.
생활의 어떤 편리함 때문에 이커머스 매출은 지속적으로 좀 늘어날 것이다라고 보는 것들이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사실 이 골판지 원지의 이 논스톱 이게 수직 계열화로서 이 완제품까지 생산할 수 있는 여력을 영풍제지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강점을 사실상 시장에서 좀 판단을 해볼 때는 지금 이 향후 추진하고자 하는 어떤 부동산 개발 사업에는 사실 큰 메리트라는 어떤 판단은 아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음. 네, 좋습니다. 이 부동산 개발업은 좀 매각 메리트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영풍제지뿐 아니라 이렇게 다른 제지 회사들도 시장에 좀 매물로 나온 상황인데요. 최근 이렇게 제지 회사들이 매각 매물로 앞다퉈서 나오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 코로나19 이후에 사실상 이 비약적인 산업의 성장을 이뤄냈어요.
네.
그 코로나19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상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산업군이었는데 지금 2020년도 팬데믹이 가시화되면서 이 컨택 시장보다는 언택트 시장의 활성화, 그리고 이커머스 시장의 어떤 점진적인 발전, 그리고 새벽 배송 시스템, 새벽 배송이라는 이 시스템이 도입이 좀 되면서 사실상 이 골판지 수요가 좀 급증을 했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최근에 나온 매물들이 지금 영풍제지가 있었고요. 얼마 전에 저희가 공시메이트에서 좀 다뤄드렸던 페이퍼코리아가 있었죠.
그렇죠.
페이퍼코리아는 이 산업용지와 신문용지를 같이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죠.
네.
최근에는 제가 이 조사를 좀 해봤는데 전주 페이퍼라고 하는데 제가 내용을 좀 볼게요.
네네. 어, 네.
지금 전주 페이퍼라고 지금 현재 페이퍼코리아 그리고 전주 페이퍼죠. 예, 전주 페이퍼까지 지금 시장이 좀 매물로 나오는 상태인데 전주 페이퍼의 어떤 인수가가 8천억인데 지금 매물로 나온 가액은 1조입니다.
어,
신문용지의 점유율 1위를 좀 기록하고 있는 이 시장도 나와 있고 페이퍼코리아는 지금 전체적인 매가가 지금 3천억 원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죠.
네.
상대적으로 흥행 요소에서는 영풍제지에서 좀 더 몰리긴 했지만 영풍제지의 5월달 5월 중순에 본입찰 끝나고 난다면 오히려 여기서 놓친 매물을 페이퍼 코리아나 전주 페이퍼로 좀 옮겨갈 수 있는 흥행 요소는 좀 갖게 되는 셈이 아닌가 예상해 봅니다.
음. 네, 좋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제 이 영풍제지의 전망과 또 투자 전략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1월 4일 날 첫 방송을 좀 해드렸고 단기에 이 회사 상승 부분에 대한 어떤 이 기대감을 좀 가져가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1월 4일 날 지금 형성된 주가 차익이 지금 잠깐 보면 1월 4일 날 지금 한 9,600원대. 저희가 방송 당시에 영풍제지의 어떤 매각 흥행 기대감은 단기 모멘텀으로 좀 작용될 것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네네.
지금 12,500원까지 좀 올랐다가 지금 크게 좀 주목받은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이 기대감은 좀 수반되고 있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신규적 매수 관점에서는 매각 대상자가 결정이 된다고 해서 오히려 추가 상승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재료 소멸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맞겠다라고 좀 의견을 좀 제시해드리고, 지금 추세 구간에서 아직 매각 흥행, 매각 기대감은 수반된 것이 맞다. 지금 10,300원, 10,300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10,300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보유 의견을 좀 제시해드리고, 신규적 관점에 매수하기 좋은 구간은 9,400원에서 10,000원, 9,400원에서 10,000원, 포트 비중 5%의 분할 매수 의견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보유자 관점에서는 일단 10,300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매수하기 좋은 구간 9,400원에서 10,000원까지 포트 비중 5%의 분할 매수 의견 주셨습니다.